너 감옥 탈출하려 했지? 아니, 어떻게 알아? 니들 오늘 콩밥행 제대로구만. 이런, 이러다 우리 콩밥행 가겠어. 아유, 나에게 작전이 있으니까 너 먼저, 너희들 먼저 가. 오케이. 찌앗. 어, 찌앗. 덤벼. 이야. 이야, 받아라, 칼날리기. 으어. 으, 이건 말도 안 돼. 으아. 으, 으. 하하하. 이런, 이런 일이, 아, 안 돼. 와, 경찰 사무실에서 득템했다. 어? 어? 릴라야! 릴라를 놔주지 못해. 아니, 그럴 순 없지. 뭘 그럴 수 없어. 얼른 나 안 놔줘. 안 놔줄 거냐? 에이, 목졸라기. 으악, 살려줘. 살려주긴 무슨, 너도 죽어라. 으, 뜨거, 뜨거. 내가 지다니. 으. 휴, 경찰 처치했네, 드디어. 아휴, 경찰 정말 힘들었다. 아, 맞다. 어? 어디 갔냐? 아, 오, 우리, 어, 우리 아까 경찰한테 잡힘. 우리 구하러 가야 됨. 아, 이런. 오케이, 귀찮지만 가자. 동료를 위해서잖아. 그게 뭐가 귀찮냐? 넌 동료가 걱정되지도 않냐? 아니. 아니, 뭐야, 너는. 하이염. 아까 우, 우리를 잡아간 우리를 돌려주지 못해? 안 그럼 나도 아까 저기 있는 경비원처럼 된다. 할 수 있으면 해보시지. 아니, 내 칼 내구도가 벌써.
응, 이 칼 내 거야. 아니, 이런 허무한 인생을 맞이하게 되다니. 미안해. 으악. 안 돼! 이 녀석 감히 지옥의 시간을 맛보게 해주지. 아니, 저 녀석 각성했잖아. 각성. 아니, 어디 간 거지, 이 녀석? 음. 분신술! 좋았어. 분신술 덕분에 살았구만. 아휴. 헛. 자, 분신술 고맙다. 흠. 하, 나 때문에 떠났구나. 미안하다. 아, 맞다. 얼른 우리를 구하러 가야 돼. 어, 우리야, 너 색깔이 이상해. 으, 이미 난, 으, 으, 미안해. 친구가 다 죽고 나밖에 안 남았어. 뭐 이러면 나도 공평해지는 거 맞겠지? 그렇게 그들은 모두 죽었다고 알려준다.